안녕 얘들아, 로쌤이야. 오늘 로블록스 서버가 연속으로 두 번 터졌어. 심각한 문제가 있던 건 아니지만 연달아서 하루에 두 번이나 서버가 터져서 많은 사람들이 황당해하고 있는데 무슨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.
네.
오늘 첫 번째로 서버가 터진 건 한국 시간으로 밤 열두 시 삼십 분 정도야. 마침 크리크래프트의 생방송에서 이 현상을 볼 수 있었는데 로블록스 웹사이트의 화면이 밝은 모드와 어두운 모드를 왔다 갔다 하더니 이렇게 같이 나오는 모습도 나타나고 있지. 클릭을 할 때마다 화면이 계속 바뀌어서 눈이 아프다는 사람들이 많았어. 이 현상은 약 세 시간 정도 지속되다가 새벽 네 시 삼십 분쯤 정상으로 돌아왔지. 그런데 바로 방금인 낮 세 시에 두 번째로 서버가 또 터졌어. 이번엔 채팅창에 채팅을 칠 때 모든 채팅이 샵으로 바뀌는 버그였는데 웃긴 점은 스페인어 인사말인 올라를 앞에 넣고 그 뒤에 채팅을 치면 정상적으로 채팅이 됐단 거야. 심지어 올라만 붙이면 욕설도 허용이 돼서 채팅창에 모든 사람들이 올라를 붙이는 진풍경이 일어나기도 했지. 하지만 로쌤이 직접 채팅을 쳐봤더니 한국어는 필터 적용이 안 되고 정상적으로 나와서 외국 서버에 들어간 게 아니라면 아마 이 시간에 로블록스를 했었어도 이런 문제가 있었는지 몰랐을 수도 있어. 이 문제는 그래도 빠르게 해결돼서 네 시 반쯤부터 정상적으로 돌아왔지. 많은 사람들에게 올라가 뭔지 알려주고 싶었던 로블록스의 큰 그림이었을까? 그리고 설마 오늘 또 서버가 터지진 않겠지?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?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.